예, 계속해서 이제 3편을 해볼 텐데요. 예, 바로 본문으로 가보면 우선 사진이 나오는데, 예, 사진 설명은 뭐 특별하게 없고 이제 학부모들이겠죠. Number 11. What we know about the 14-year-old suspect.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 14살짜리 용의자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The suspect, a 14-year-old student at Apalachee, Apalachee 고등학교의 14살짜리 이 용의자가 was questioned, 신문 당했습니다. By law enforcement last year, 작년에요. 이 사법기관에 의해서 신문당했는데 무엇에 관해서? Regarding anonymous tips, 예, 익명의 제보요. 익명의 제보에 관해서. 근데 이 제보가 또 무엇에 관한 거냐면 online threats, 온라인 협박. 뭐 하겠다고 하는 협박이냐면 commit a school shooting, 학교 총격 사건을 저지르고 말겠다. commit, 범죄를 저지르다죠. 범죄를 저지르겠다라는 온라인 협박에 관한 익명의 제보건에 관련해서 이제 작년에 경찰에 이제 신문을 받았는데, according to joint statement, 이 합동 성명서에 따르면 FBI 애틀란타, FBI 애틀란타 지국하고 and the Jackson County Sheriff's Office, 잭슨 카운티 보안관 사무실에 따르면 he denied making threats. 그는요, 부인했어요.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Making the threats online. 온라인상으로 그 협박을 하지 않았다고 했음을 부인했어요. 협박을. 이 기관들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The online threats included, 이 온라인 협박은 무엇을 포함하고 있었냐면 photographs of guns, 총기 사진을 포함하고 있었어요. The father stated, 그 아버지요, 용의자 아버지가 뭐라고 진술했냐면 he had hunting guns. 나는 hunting gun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 집에 hunting gun을 가지고 있는데, 사냥용 총을 가지고 있는데, but the subject didn't have unsupervised access to them. 근데 용의자, 즉 자신의 아들이요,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Access to, 이 총기에 대한 접근을요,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Unsupervised 하니까 무감독, 감독되지 않은 접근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입회하지 않은 아들 혼자서 이 총기에 접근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라고 이 아버지의 그 진술서가 그렇게 주장을 했고요. 예, the subject, 여기서 관련자요. 이 관련자, 즉 아들이 이거 접근을 안 했다는 거죠. The agencies added, 그런데 이 수사 당국은 추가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at that time, 당시에 작년이죠. There is no probable cause, 그 가능한 cause for, cause for 하면 대의명분입니다. 대의명분. Cause of 하면 무엇의 원인이고요. 예를 들면 cause of the explosion, 그 폭발의 원인.
Cause for arrest. 체포를 위한 대의 명분이 없었다는 겁니다. 가능한 대의 명분이 없었어요. Or to take any additional law enforcement action. 또는 다른 추가적인 사법기관의 조치를 취할 만한 그런 명분이 없었다는 겁니다. On the local, state or federal levels. 로컬 차원이나 주정부 차원이나 아니면 연방정부 차원에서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명분이 없어서 풀어줬다는 거죠. Investigators have spoken to the suspect. 그래서 수사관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 용의자와 이야기를 해왔고 and have been in touch with his family. 그리고 그 가족들과도 계속해서 연락을 해왔습니다. It was not immediately known. 그것은요. 그것은 이제 뒤에 거고 이것이 즉각적으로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아, 즉각적으로 알려지지 않았다. Whether the assailant, 이 공격자, 그러니까 범인이죠. 이 범인이 had some connection with his victims. 이 피해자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지 없었는지가 즉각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보안관 주장에 따르면 though 그러나 officials stressed, 그러나 관리들이 강조했습니다. That will be part of the investigation. 그것이 이 수사의 일부분이 될 거다. 당연하죠. 이거 왜 그 총을 쏘았느냐죠. 왜 총을 쏘았느냐. 뒤에 보니까, 예. 아, 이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제 그 수학 선생님인데, 그래서 결국 두 수학 선생님이 돌아가셨는데, 수학 수업 시간 직후에 이런 사건이 발생했는데, 뭐 수업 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등등을 조사하겠죠. One student, 한 명의 학생, 라일라 사라와스가 said 뭐라고 그랬냐면, The suspect left the classroom. 이 용의자가 이 교실을 떠났다는 겁니다. At the beginning of the Algebra 1 class, around 9:45 a.m. 오전 9시 45분경에 Algebra 1 대수학 number 1 대수학 1 수업 시작 시점에 교실에서 나갔다는 거예요. When the suspect returned, 용의자가 돌아왔을 때 near the end of the class, 이 수업에 이 algebra 대수학 수업의 거의 끝 무렵에 돌아왔을 때 he knocked, 그가 이 문에 노크를 했어요. To get back in, 다시 들어오기 위해서. Another student went to open the door. 다른 학생이 to open the door, 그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문가로 갔어요. But Laila said, 그런데 이 학생 말이 뭐냐면 they noticed the gun. 그런데 그들이 학생들이 이제 이 총을 알아차렸고요. 용의자가 들고 있는 총을 알아차려가지고 and didn't open the door. 그래서 문을 열지 않았다.
She said, 그래서 그 여학생 말은 the shooter went to the classroom next door. 부사로 옆에 있는 교실로 갔다는 겁니다. 용의자가요. And opened fire. 그리고 총을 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Who said, 이거 조지아주의 수사당국이 당국 그 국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there's no evidence. 증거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Of other schools being targeted. 다른 학교들이 공격 대상이 됐다. 공격 대상이라는 증거는 지금 전혀 없다는 겁니다. But investigators are pursuing, 그러나 수사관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데, pursue 추구하고 있는데 any leads, lead는 단서입니다. 어떤 단서라도 지금 추구하고 있는데 of any potential associates, 어떠한 그 가능한 잠재적인 associates, 동료요. 말하자면 이제 뭐 사실상 이제 공범이라는 말이죠. Accomplice, 공범이 혹시라도 있을지 그 단서를 지금 추구하고 찾고 있는데 of the shooter, 이 총격범의 공범 말이에요. That was involved in this incident. 그런데 이 사건에 관련된 그러면 이게 땡인데요. 왜냐하면 이 사건에 관련된 이 총격범을 말하는 게 아니고 associates를 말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셔야 되고 이거 이 that의 선행사는 shooter가 아니고 associates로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게 다 필요가 없습니다. Any potential associates involved in this inciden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associates 하면 당연히 shooter의 associate이고 그 다음에 이 associate이 그냥 involved in 수동태 관계절은 과거분사 pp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다 빨간색 없애도 됩니다. There's also no evidence. 또한 어떤 증거도 없습니다. 다음과 같은 증거요. Any additional shooter was involved. 어떤 추가적인 슈터가 관여했다라는 증거도 없어요. And no evidence of, 그리고 어떤 증거도 없습니다. List of schools being targeted. 공격 대상이 되고 있는 학교 리스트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However, there's a lot of evidence. 그러나 많은 증거가 있는데 that's being recovered. 지금 회수되고 있는 많은 정보, and 회수돼서 그 다음에 평가되고 있는 많은 증거들이 있다. As law enforcement investigates the shooting, 사법기관이 이 총격 사건을 수사하면서 and 이 총격 사건과 and motive, 동기, 이 사건의 동기를 behind it, 이 총격 사건 뒤에 있는 동기를 수사하는 동안에 Smith warned, 스미스가 경고했는데 it could take multiple days. 그것은 여러 날 걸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때의 take는 require하고 마찬가지고요. 여러 날을 요구할 수 있다. 즉 뭐가 to get answers, 답을 얻는 것이 며칠 걸릴 수도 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Kemp thanked first responders. 주지사가요, 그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이거 구급대원 요원들한테 and other 그리고 다른 관리들 who responded to the shooting Wednesday, 수요일 날 이 총격 사건에 대응을 한 다른 관리들한테도 thanked, 감사의 뜻을 전달했고요. This is everybody's worst nightmare. 이 사건은요, 모든 사람들한테 최악의 악몽이다. And I just want to offer my sincere condolences. 그리고 나는 그 제공하고 싶다. 나의 아주 진지한 condolences, 조의요. 조의를 표하고 싶다. And our thoughts and prayers. 이것은 붙어 다니는데 our thoughts and prayers. 우리의 생각과 기도라는 말은 우리식으로 하자면 우리의 애도의 마음과 기도를 offer한다, 제공한다. 누구한테? To the families that have lost loved ones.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버린, 사랑하는 사람 그 가족들을 잃어버린 그 가족들한테, 유가족들한테. For those, 그리고 또 누구를 위해서냐면 that are injured, 부상당한 사람들한테 and continuing to, 그리고 continuing은 that are continuing, 부상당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계속 하고 있는 to fight through, 끝까지 싸우는 겁니다. To fight through, 끝까지 부상당한 사람 끝까지 through just a tragic time, 이 비극적인 시간이 끝날 때까지, 말하자면 부상이 완치될 때까지, 그리고 우리 커뮤니티의 심적 상태가 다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싸우는 그런 사람들한테. 후지 이 GBI 국장이 called the faculty and the staff at the high school, 이 학교에 있는 이 애팔라치 고등학교에 있는 교수진들하고 스태프 직원들, 이거 둘 다 집합명사입니다. 그래서 단수가 아니고 이제 복수인 거죠. Faculty and staff. 이 집합명사가 왜 필요하냐면요. Faculty 하면 집합적으로 말하는 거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교수요. 고등학교 교수도 이제 여러 직급들이 있잖아요. 그 몽땅 다 집합적으로 우리가 faculty 합니다. 직원도 계급이 여러 가지가 뭐 많이 있을 텐데 여직원, 남직원 다 있을 텐데 다 뭉뚱거려서 staff. 그래서 집합명사가 참 편한 거죠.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heroes. 구조상으로 뭐라고 설명하냐면요. 이 called는 불완전 타동사입니다. 불완전 타동사라는 말은 목적어만 가지고는 완전하지 않아요. 이게 목적어죠. 목적어만 가지고는 완전하지 않고 뒤에 보어가 와야 되는 단어를 목적어 뒤에 정확하게는 이제 목적격 보어죠. 목적격 보어가 와야 되는 동사를 우리가 불완전 타동사라고 부르는데, 예, 그래서 이 as가 없는 겁니다. 우리말로는요, 이 사람들을 영웅으로 불렀다.
우리말로는 으로라는 조사가 들어가는데 왜 영어에는 as가 없니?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call은 불완전 타동사니까 그렇습니다. 못 알아들으면 아, 이건 오형식 문장인데요. 오형식이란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보어가 와야 되는데 보어는 명사 아니면 전치사라 명사 아니면 형용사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전치사구는 보어가 되지 못합니다 라고 설명하면 되는 거죠. That took action. 이 영웅들이 조치를 취했습니다. To protect students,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한. 그래서 그 사람들을 영웅이라고 우리는 영웅이라고 불렀다는 거죠. The heroes that we need to remember is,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이 영웅들은 we need to remember heroes, 복수니까 are 해야 되겠네요. Are our faculty and staff here at the school. 우리의 교직원들하고 그 다음에 직원 이 학교에 있는 이다. 이거요. 영어에서는 주어와 동사, subject verb agreement라고 그러죠. 주어와 동사를 일치시키는 겁니다. 주동 일치를 시켜요. 보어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만 보면 됩니다. 이게 단수냐 복수냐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are 하셔야죠. They acted admirably. 그들은요, 아주 흠모할 만하게, 흠모. 흠모라는 것은 뭐냐면 admire. 흠모라는 것은 존경하고 사랑하는 걸 말해요. 존경과 사랑 두 가지가 다 있어요. admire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들은 존경할 만하게, 흠모할 만하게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존경하고 그 다음에 사랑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행동했는데 they were heroes in the actions that, 다음과 같은 행위에 있어서 그들은 영웅이었다. That they took. 그들이 취한 행위에 있어서 그들은 영웅이었다. The protocols in this school and this system, 이 고등학교와 그 다음에 이 교육구청에 있어서의 그 절차들, protocols, procedures, 절차서들, 절차서 또는 절차들이 activated today. 예, 그래서 이거 PP라고 봐야 되겠죠. 오늘 가동된 프로토콜 절차가요. prevented this from being a much larger tragedy. 이것이 이 총격 사건이 from being a much larger tragedy. 훨씬 더 큰 비극이 되는 것을 막았다는 겁니다. 이 프로토콜, 말하자면 procedures, 절차서들, 매뉴얼 비슷한 소리들인데 이것들이 이 사건이 더 큰 비극이 되는 것을 막아주었습니다. Than 무엇보다 더 큰 than what we had here today. 우리가 오늘 우리가 가진 이 사건보다. 그래서 I wanna recognize them. 나는 그들을 그들의 공적을 인정하고 싶다. 그래서 so라는 게 등위 접속사인데요. 등위 접속사.
예, 결과를 나타내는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게 so죠. 근데 이 등위접속사 so 앞에는 칸마를 찍는 게 일반적입니다. 칸마요. 왜냐하면 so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등위접속사 따라서, 앞에가 원인이고 뒤에 따라서 결과를 나타내는 것은 좀 한숨 쉬고 나올 수 있도록 칸마하고 so, 아니면 이제 더 좋은 것은 and so 또는 and thus 또는 therefore 뭐 이런 식으로요. 결과 접속사들이 있는데 recognize somebody는 누구의 공을 인정하다요.